안녕하세요. 캠핑카 제작소 대독컴퍼니입니다. 오늘은 전기차 포터2 탑차. 탑차 아닌 줄 알았는데 탑차. <laughs> 오늘은 똑같이 전에가 지금 장착한 거 그 내용을 보여드릴게요. 똑같지만, 늘 똑같지만 <laughs> 오늘 빨리 작업한 거 보여드릴게요. 네, 이거 포터 전기차고요. 탑차로 원래 카고차 탑차를 개조하셨고, 여기 사장님, 잘생긴 사장님이 역광이라 얼굴이 안 나오네. <laughs> 작업을 했고요. 네. 여기 퓨즈하고 전기 연결했고요. 쭉 가서 여기 펌프 저기다 놓고, 여기 연료 필터 달려 있고, 여기 고정을 했고요. 밑에 작업한 거는 이것도 영업용 차량이에요. 으이차. 여기 배기 흡기, 그리고 저 피스 쪽에 다 작업하고, 요쪽에도 피스가 저 안쪽으로 뚫고 나와서 안 뚫고 나와갖고 저쪽에 안쪽에다 실리콘 싹 발라놨고요. 이쪽도 발라놨고, 흡기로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마무리했습니다. 그리고 실내는 이렇게 마무리했고요. 이렇게 하고 계기판 이렇게 달고, 그리고 고객님들도 다 얘기를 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, 제가 탔어요. 발 이게 크게 안 닿아요. 봐봐. 예. 공간 넓어요. 이게 넓어. 널찍해. <laughs> 예, 봤을 때하고 안 탔을 때하고.
봤을 때하고 틀리더라고요.
그죠, 사장님? 사장님이 봤을 때.
예, 예. 장애될 줄 알았는데 전혀 그런 거 없네요.
예.
옆에 타봐도.
<laughs> 야, 유튜브 찍어서 사장님이 처음 나온 거야.
아, 그렇더라고요.
<laughs>
<laughs>
손님들은 유튜브 나오는 거 별로 안 좋아하시는데. 인사 멘트하고 마무리 짓게요. 아, 이게 연달아 계속 작업하니까 피로가 계속 축적이 되다 보니까 오늘도 머리가 되게 아파요. 잠을 못 자니까. 계속 계속 피로가 축적이 되고 축적이 돼가지고. 뭐 내일도 저기 하고, 목요일까지 일정 있고, 토요일날 또 잡혀 있고, 그렇게 가서 물 들어왔을 때 노 져야 되는데, 노 졌다가 잘못하면 제가 노를 못 지을 수가 있는 상황이 되니까 적당히 쉬엄쉬엄 하겠습니다. 얘기할 게 없네. <laughs> 오늘도 빨리 좀 쉴게요. 좀 잠도 좀 자고 씻고 잠도 자고, 오늘도 와이프가 생일이라 같이 가서 가족들과 저녁 식사도 해야 되니까 사장님도 오늘 가셔야 되고, 오늘도 고상한 대전의 캠핑카 제작소 대독컴퍼니였습니다. 들어가보겠습니다. 들어가십시오. 네, 사장님도 같이. 네. <laughs> 네.
고생하셨어요. 몸도 안 좋으신데.
네. <laughs> 그럼 들어가보겠습니다.